예, 아, 미방위 간사 유승희입니다. 오늘 에, 방송통신위원회 에, 종편 재승인 과정에 대해서 어, 좀 성명을 발표하기 위해서 왔고요. 어, 같이 함께 우리 당의 사무총장이신 노웅래 의원님 함께 하셨습니다. 예, 오늘 그 방송통신위원회가 에, 그 종편 재승인 심사하는 위원회를 했습니다. 저는 열한 시부터 어, 심사가 끝나서 종편을 재승인하는 방망이를 두드릴 때까지 가, 그 자리에 현장에 있었습니다. 에, 저는 그 오늘의 방송통신위원회가 종편을 재승인하는 그 회의 모습을 보면서 과거 군부독재 시절도 아닌데 에, 마치 방송통신위원회가 어, 공보처와 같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 최초의 종편에 대한 재승인 심사를 하는 방송통신위원회가 정말 제대로 된 그 평가와 함께 종편에 대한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 마치 거수기와 같고 꼭두각시와 같은 그런 방송통신위원회 합의제 정신을 완벽하게 무시하는 그런 방송통신위원회 모습을 보인 방송통신위원회의 어, 마치 사망 선고를 어, 내리는 듯한 그런 날로 어, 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에, 방송통신위원회의 사무국이 그 심의 의결의 키를 쥐고 있는 기본적인 방송통신위원, 방송통신위원이 다섯 명이어서 이경재 위원장과 네 명의 방송통신위원이 합의해서 모든 걸 결정하는 그런 회의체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 심사를 하고 최종 의결을 하는 방송통신위원들에게 심사평가 보고서를 제대로 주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 개별 항목별로 점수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 이 점수표를, 채점표를 전혀 보지 못한 상태에서 어, 오늘 결론을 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당 의원들이 강력하게 여러 가지 문제를 제기를 했지만 야당 의원들은 어, 중간에 중도에 표결하기 전에 퇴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야당 추천위원을 들러리 허수아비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여당 추천위원까지, 아니 방송위원장을 비롯한 모든 방송통신위원회의 합의제 정신을 완벽하게 무시하고 어, 그분들을 다 들러리로 내세우는 그런 정말 기가 막힌 오늘 어, 종편 심사 재승인 과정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종편 재승인 심사 결과에 제기되는 여러 가지 의혹이 있습니다. 어, 그 의혹에 대해서 어느 하나도 속 시원하게 지금 해명되거나 해소되지가 않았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그 방송의 불공정한 그런 보도 부분에 대해서 어, 중복해서 그 이 감점을 하는 어, 이중 감점에 대한 부분도 전혀 어, 반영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평가에서는 불공정성 문제에 대해서 심사위원들이 문제 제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점수를 매기는 데는 그 평가가 어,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의혹도 어, 제, 제기가 되었습니다만 그 부분에 대해서 전혀 해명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종편 심사 결과는 완벽하게 무효입니다. 에, 그리고 참 그 여권 추천 인사들이 왜 그렇게 어, 방송통신위원회 사무국 실무자를 대변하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 굉장히 유감이고 방송통신위원회의 위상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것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느낀 거는 회의를 쭉 참가를 하면서 정말 이렇게 중요한 국가의 대사, 국가가 승인하는 그 종편에 대한 재승인 심사라고 하는 굉장히 큰 중요한 심사 과정에서도 어, 특별다수제가 도입되지 않으면 이렇게 일방적으로 수로 밀어붙이는 일이 또 발생할 수밖에 없구나라고 하는 거를 다시 한번 어, 확인을 했습니다. 어, 오늘 그리고 아울러서 지금 미방위가 어, 핵테러 방지 관련한 방어방제법 관련해서 원포인트 국회를 지금 열고 있으면서 어, 좀 무리하게 회의 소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방적으로 여야 간사 간에 어떠한 합의도 없이 지금 미방위 법안 소위가 지금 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실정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지지난주에 이미 현안 문제를 비롯해서 종편 심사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종편 문제라든지 지금 그 개인정보 보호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엠비씨 관련한 현안 문제를 가, 가지고 현안 토론을 하고 저희들이 지난번에 계류했던 백일 건의 법안을 어, 통과시키자라고 하는 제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 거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어, 일방적으로 저렇게 단독 회의를 여야 간사 합의 없이 야당을 무시하는 저런 회의 소집은 저희들이 인정할 수가 없음을 다시 한번 또 밝혀드립니다. 네, 노웅래 의원님께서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노웅래 의원입니다. 오늘 또다시 어, 편파, 불공정, 막말 방송이라고 지탄을 받고 있는 종편들이 재승인을 받는 치욕적인 그리고 정말 폭력적인 일이 또 발생했습니다.
솔직히 일부 종편의 경우 방송을 보면서 정말 가짜, 거짓에 매일 세뇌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매일 마약을 먹는 것 같은 그러한 소름 끼치는 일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방통위라는 국가기관이 불공정 편파방송, 막말방송의 종편들까지 포함해서 모두 재승인을 냈습니다. 불공정 편파방송이라는 것을 분명히 심사 내용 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심사 내용을 오늘 채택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고서는 모두 재승인을 허락했습니다. 종편의 승인 조건이라 할 수 있는 사업계획서 이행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수천억에 달하는 사업계획서 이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수천억씩 종편마다. 그런데도 이런 규정을 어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단지 과징금 수천만 원을 내고 모든 것을 면피시키는, 면죄부를 주는 이런 방송통신위원회의 재승인 결정 인정할 수 없습니다. 방통위의 이런 재승인 결정과 같은 이런 일은 방통위의 존재 이유를 부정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방통위는 존재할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방통위와 우리는 방통위가 이제는 공정하고 그리고 투명한 심사를 할 수 있도록 계속 싸울 것입니다. 아울러서 방통위가 공정하고 투명한 심사 기준을 조속히 마련해야 된다고 봅니다. 방통위는 이제는 오늘 종편에 대한 재승인 결정은 거의 이건 폭력이라고 봅니다. 다시 한번 방통위의 재승인 결정 우리는 인정할 수 없고 계속 싸워 나갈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일부 종편 채널 A, 티비조선을 포함한 일부 종편들의 불공정 편파 방송에 대해서는 조속히 시정 조치할 것을 촉구하고 경고합니다. 지금대로 계속 방송한다면 이거는 방송일 수가 없습니다. 종편이 뭡니까? 종합편성 프로그램입니다. 종합편성 프로그램인데 드라마도 없고 어린이 프로도 없고 음악 프로도 없고 그냥 보도 프로 일부가 있는 아예 보도 채널이라고 해도 다 과언이 아닙니다. 이런 엉터리 그리고 가짜 방송을 하는 일부 종편에 대해서는 분명한 법적인 조치가 이루어져야 된다. 그리고 엄정한 심사 기준이 마련돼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경고하고 말씀드립니다.
예, 어, 오늘 어, 방송통신위원회 종편 어, 재승인 심사 관련해서 에, 저희들 미방위 에, 위원, 어, 노웅래 의원, 어, 간사 유승희 이렇게 어, 성명을 했습니다. 좋은 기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